이곳은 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하나의 세계입니다. 매일 새로운 만남이 이어지고 매일 새로운 이야기가 만들어지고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해 끊임없이 창조의 공간이 태어나는 곳. 수많은 사람들의 미래가 공존하고 서로 다른 가치를 공유하는 곳. 인류의 더 나은 미래 가치를 창출하는 공간. 이곳은 바로 글로벌 마이스 플랫폼 대구 엑스코입니다. 다가올 지방시대를 이끌기 위해 이천일 년 대구의 지방 최초 전시 컨벤션 센터를 개관하며 엑스코의 험난하고 위대한 도전은 시작되었습니다.
한마디로 엑스코에서 공간은 창고입니다. 그 창고에다가 영혼을 불어넣는 일들을 저희들이 하고 있거든요.
어떻게 기획하고 무엇을 채워 넣으며 내가 이 기업에게 어떤 것을 줄 수 있을지 기업한테 항상 물어보죠. 무엇을 원하시나요? 제가 어떤 걸 해드릴까요? 저는 이러이러한 무기가 있습니다.
다양한 생각과 가치를 가진 사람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며 우리는 보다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스스로에게 끝없이 반문하며 엑스코라는 공간에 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새로운 이야기들로 채워갔습니다.
어, 저희가 기획할 때는 사실은 미래 산업을 보고서 기획을 하고요. 이천 년 초반에 그린에너지 엑스포, 신재생에너지가 산업이 잘 되지 않을 때도 계속 투자를 하고 계속 밀고 나갔기 때문에 지금의 국내 최고의 전시회가 탄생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누구보다 과감한 판단과 흔들림 없는 신념으로 미래를 준비하고 선도하였기에 국내 최고를 넘어 세계와 어깨를 견줄 수 있는 역량을 갖출 수 있었습니다.
그동안에 저희들이 가진 역량은 세계적인 물포럼 행사라든지 뭐 가스총회, 에너지총회 이런 굵직굵직한 행사들을 유치함으로 인해서 수없이 많은 세계에서 이 행사들의 컨벤션 행사를 참석하기 위해서 모여들었고, 그럼으로 인해서 대구가 많이 알려졌기 때문에 저희들은 국제적 역량을 충분히 갖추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엑스코의 눈부신 성장은 글로벌 대구 도약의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엑스코가 성장한다는 것은 지역 경제가 그만큼 활성화됐다는 것을 뜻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과 도시철도 사 호선의 인프라가 뒷받침되면서 더 많은 국내외 방문객들이 엑스코를 방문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국내를 넘어 세계로 글로벌 마이스 플랫폼 구축을 위해 우리는 끊임없는 변화와 성장을 거듭해왔습니다.
어, 책임감이 앞서고 무겁습니다. 대구시로 봤을 때는 가장 중요한 인프라 시설 중에 한 곳인데 사람들이 안전하고 쾌적한 공간에서 행사가 안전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체크하고 관리하고 있습니다.
This is a very perfect moment. We are in Daegu for Exco.
Эта выставка особенная. Я был в других странах на таких выставках, но это мне понравилось больше всего.
This experience is so awesome. I'm glad we meet a lot of global companies and the people uh, in Korea.
글로벌 시장에 진출하기 위해서는 바이어들을 만나고 상담할 수 있는 이 대구 엑스코 전시회장이 최고의 기회인 것 같습니다.
엑스코를 만나서 해외 진출의 꿈을 이뤄서 너무 기쁜 것 같습니다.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해 우리는 새로운 도전을 시작합니다.
Future Innovation Tech Expo라고 해서 대구에서 이제 밀고 있는 신산업들, 예를 들어서 미래 모빌리티, 로봇, 에이비비, 반도체 등과 같은 신산업들 관련 혁신 기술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픽스 이공이사, 세계 아이티 삼 대 전시회와 견줄 수 있는 글로벌 박람회를 꿈꾸며 대구를 신산업 중심 글로벌 도시로 우뚝 설 수 있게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대구시에서 그만큼 더 투자를 하고 노력을 하고 이제 같이 도와주시기 때문에 이제 픽스 이공이사라는 거는 저희가 그동안 만들어 온 전시회를 저희 역량을 총 집결해가지고 만드는 행사인 만큼 저희의 역량을 한 번 더 대한민국 그리고 이제 글로벌하게 알려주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단순한 공간을 넘어 창조의 공간으로, 서로 다른 가치를 품은 공존의 공간으로, 다른 이의 꿈을 같이 공감해줄 수 있는 공간으로, 지역 발전의 원동력으로, 언제나 흔들림 없는 신념으로, 두려움 없는 열정으로, 인류에게 보다 더 나은 삶과 미래 가치 창출을 위해 끊임없이 도전할 것입니다. 글로벌 마이스 플랫폼 엑스코.